네, 안녕하세요. 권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갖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SPG 분석 영상이고요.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매입했다라는 소식은 다 아실 텐데요. 이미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현재 LG, 삼성, 그리고 현대, 테슬라 이런 엄청난 대기업들이 이 미래 먹거리인 로봇을 위해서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미래 가장 가능성 있는 분야들은 이런 대기업들이 계속해서 진출하고 있는 그런 분야죠. 그래서 2차전지, 로봇, AI 이 분야들이 올해 꽃이고 이 분야에서 2배에서 10배까지 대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섹터다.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2차전지 분야는 이미 작년에 큰 상승을 이뤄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로봇 쪽에서 더욱더 상승 탄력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이 로봇주들 상당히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지만 그런 종목들 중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필요하고 정확히 어떤 기업이 더 가치가 있을지가 매우 중요하겠고요. 자, SPG는 국내 로봇 분야 기업들 중에서 상당히 우위를 크게 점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주주분들이 아니시더라도 꼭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종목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빠지는 종목들은요, 하방이 지지가 되지가 않고 자, 저점을 계속해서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저점을 크게 깨는 모습이 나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SPG는 중요한 것이 아직까지 26,600원. 자, 이때 자리죠. 상승했다가 크게 눌린 자리. 자, 이 자리를 작년 10월에 지켜줬다는 것이죠. 물론 살짝 깨지긴 했지만 크게 깨지지 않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 가격 부근은 지켜주겠다는 흐름이 나와준 겁니다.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하게 되면 이 상승 파동인 상승 5파가 끝난 후에 하락 파동인 하락 3파가 이어지는데, 자, 이 하락 3파도 이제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플랫 파동으로 지난 26,300원, 자, 600원에서 살짝 깨진 300원, 자, 이 부근에서 마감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추세대를 이렇게 이어보면 대략적으로 삼각 수렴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최고점 대비해서는 대략적으로 거의 37% 하락한 시점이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까지는 하락하면은 42% 하락이 되죠.
자, 그래서 조정폭도 상당히 적지 않게 조정이 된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RSI 지표를 보시게 되면 일단 이 RSI 지표는 종목의 저점과 고점 파악 그리고 과열을 판단할 때도 활용을 하는데, 자, 우리 종목은 RSI 수치가 41에서 43일 때 저점인 경우가 굉장히 여러 차례 있었죠. 작년도 저점이 43이었고 2022년 이때는 41이었습니다. 자, 현재도 수치는 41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는 거의 반등할 수 있는 거의 위치까지 왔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약간의 조정을 거쳐서 강하게 시세를 치고 나가는 형태, 자, 그렇게 기대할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모니터링 하시면서 집중하셔야 되는 때가 왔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SPG가 매력적인 핵심적인 이유는, 자, 첫 번째는 미래가치, 두 번째는 시장 성장성, 세 번째는 좋은 시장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부분부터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일단 SPG가 어떤 기업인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PG는 로봇 부품 기업입니다. 로봇 부품 중에서도 정밀 감속기를 만드는 업체인데, 우리 인간으로 따지자면 관절에 해당하는, 자, 이 부분들을 만드는 업체입니다. 자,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나르는 데 필요한 부품이죠. 로봇의 움직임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고요. 중요한 것이 현재 정밀 감속기 설비 생산 능력이 기존 2만 대 수준이었는데 올해 7월부터 5만 대까지 늘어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로봇 시장은 존재해오던 그런 시장이긴 하지만 이제 막 꽃을 피우고 있는 시장이라는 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수요가 크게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PG는 국내 최고의 로봇 부품 회사이고 성장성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주가는 아직까지는 저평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시총은 아직까지 1조가 안 되고 있고요. 자, 조만간 8천억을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6월 실적은 사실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실적이긴 했는데, 자, 해당 실적 기준으로 해도 주가 수익 비율, 자, PER이 49배가 나왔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PER이 35 이하인 경우, 자, 이때를 저평가라고 부르는데, 그런데 동일 업종 PER이 52배죠. 즉, 안 좋은 실적임에도 추정 PER이 높지 않고요. 앞으로 성장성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자, 그런 부분까지 본다고 한다면 현 시점에서 충분히 저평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로봇을 만든다고 하면 그 비용의 37%에 해당하는 것이 이 감속기 부분입니다. 자, 바로 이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로보스타 모두 삼성, LG가 인수를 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출액 규모를 보시게 되면 현재 200억 정도.
자, 이 정도 매출을 내는 회사입니다. 자, 반면에 에스피지는 올해 4,500억 규모의 매출액이 예상되고 있고 계속해서 성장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즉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로보스타 같은 기업들을 대기업들이 인수를 해서 계속해서 생산 규모 및 기술을 키워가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에스피지도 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에스피지의 감속기를 쓰고 있기도 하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에스피지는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로봇의 핵심 부품인 이 감속기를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이겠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가 고객사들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지만 에스피지가 개발한 SH 감속기를 유수의 대기업들이 연구 개발 과정에서 활용하고 있다는 소식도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시장 성장성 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2차전지 쪽이 유망한 것은 다 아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2차전지 시장도 시장 자체는 굉장히 큽니다. 2025년부터는 반도체 시장을 추월하게 되고 그 이후로도 2030년까지 고성장하는 그런 시장이고요. 연평균 17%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7월만 해도 2차전지 ETF만 저점 대비 고점까지 47% 상승하기도 했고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줬었죠. 자, 그렇다면 로봇 시장은 어떨까요? 일단 2017년부터 작년까지 로봇 시장 평균 성장률은 25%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리서치 기업인 마켓앤마켓에서는 협동 로봇 세계 시장이 2020년 1조 1천억에서 2025년 6조 5,500억 수준으로 매년 43% 성장이 예상된다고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현재로서는 글로벌 시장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매출이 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앞으로 2년만 지나도 2020년 대비해서는 시장이 거의 6배가 커지는 상황이고요. 당연히 2030년 이후에도 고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성장률로만 봤을 때는 압도적인 속도로 성장하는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글로벌 시장에서의 확장성인데요. 현재는 일본의 하모닉 드라이브 시스템즈가 시장 점유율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서 만만치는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누가 봐도 로봇 시장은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자, 그렇지 않았으면 현재 현대라던가 LG, 삼성 등 대기업들이 인수를 안 했겠죠. 현재 챗 GPT와 같은 AI로 인해서 사무직 관련 일들은 거의 대체가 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고, 물리적인 부분은 당연히 로봇이 대체하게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자, 택배라던가 제조, 설비, 건축, 의료, 자, 이런 많은 부분에서 지금보다 더 좋은 기술력으로 발전된 그런 로봇의 활용이 커질 것이고, 우리 기업들이 이 시점에서 로봇 기업들을 인수하고 있는데 에스피지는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기술력을 갖춘 그런 로봇 부품 기업입니다.
자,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는 밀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대기업이 인수한다던가 해서 자금 상황이라던가 여건이 나아지게 되면 기술력은 분명히 쫓아갑니다. 게다가 단가도 낮아질 수가 있겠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100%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국내 대기업들의 인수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앞으로 전망이 매우 좋기 때문에 인수하기 전에 사두셔야 하는 그런 종목이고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쭉 끌고 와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난 추석 기간에 폴라리스 종목을 추천하면서 분석 영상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상한가도 가고 계속해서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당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10%에서 20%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SPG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